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합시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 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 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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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 아멘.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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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한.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아멘 아멘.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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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십자가를 내가 바라봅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할렐루야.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의 고통이 사라지고 우리의 염려가 사라지고 우리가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됨을 믿습니다. 우리를 친구 삼아 주셔서 언제까지 그리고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 시간 함께 박수하며 찬양합시다. 예수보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그렇습니까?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괴로울 때, 괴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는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 외로울 때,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만이 나의 참 친구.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 때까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아멘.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우리를 향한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 가는 금으로 유혹해도 예수님만 사랑하겠네. 그렇습니다. 예수 제일 높은 명예를 준다 해도 예수님만 따라가겠네. 할렐루야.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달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달 때까지. 세상에서 제일 가는, 세상에서 제일 가는 금으로 유혹해도 예수님만, 예수님만 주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 높은 명예를 준다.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예수님만 따라가겠네. 할렐루야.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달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달 때 주 예수 사랑하리라. 주 예수 사랑, 주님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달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달 때까지. 할렐루야. 우리의 생명 다해 주님을 사랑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온 힘을 다해서 주를 의지하시겠습니까? 주님은 위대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선한 일을 행하시는 그분이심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해서 비를 준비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그 좋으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영원토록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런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이 시간 그분의 은혜 또한 그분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우리 주는 위대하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 상한 자들 고치십니다. 상한 자들 고치시 상처를 싸매시는 저를 싸매시도 별들의 수를 세시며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아멘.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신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 선포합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가정, 모든 가정 주 볼 때까지, 모든 교회 주 볼 때까지, 모든 교회 주 볼 때까지. 영광 중에 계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영광 중에 계시고 영광 가운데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